안녕하세요, 송이들 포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야 더위가 조금 지나가고 짧은 가을이 찾아온 것 같아요. 저희 집은 이제 산속에 있어가지고 벌써부터 이제 추운 느낌도 올라오는데요. 딱 요런 날씨, 환절기부터 이제 가을, 겨울까지 여러분들 어떤 쿠션 쓰실지 절대 고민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오늘 글로우 쿠션 열두 가지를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아직 구독을 하시지 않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 가을, 겨울을 위한 글로우 쿠션 모음집 리뷰 바로 시작해볼게요. 쿠션 리뷰에 앞서서 저는 이번에는요, 얼굴 반쪽 반쪽씩 총 쿠션을 두 개씩 비교해서 리뷰를 해보았고요. 그리고 기초 케어는 기본 수분 앰플과 수분크림을 바른 동일한 상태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의 모든 테스트는요, 이제 기본적으로 여섯 시간, 그리고 야외에서 운동을 두 시간 이상 했다는 가정하에, 그리고 마스크는 삼십 분 이상 썼다는 가정하에 리뷰가 진행이 되었고요. 글로우 쿠션의 특성상 커버력이 그렇게 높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글로우 쿠션의 단점이 두께가 두꺼워지면 무너짐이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덧바르지 않고 리뷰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제가 가진 쿠션 중에서 제가 퍼프를 잃어버린 쿠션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런 쿠션들은 에스쁘아의 쿠션 퍼프로 대체해서 모두 동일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피부 타입은 이십 호 쿨 톤 컬러의 피부를 가지고 있고요. 중성에서 살짝은 건성에 한 발자국 다가간 그 정도 피부 타입을 가지고 있고 얼굴에 홍조나 어느 정도의 모공 요철은 있으나 큰 여드름은 많이 없는 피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개씩 여러분들께 글로우 쿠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보여드릴 첫 번째 쿠션은 바닐라코의 에센스 스킨 핑크 쿠션이고요. 이십일 호 로지 컬러를 사용했는데요. 일단 이번 쿠션은요, 퍼프 모양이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오목한 퍼프와 물방울 퍼프를 섞어놓은 새로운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어서 퍼프가 굉장히 특이했고요. 얼굴에 올려보면서 제형 보여드리면은 바닐라코답게 커버력이 좀 높은 편이었어요. 화이트 쿠션에 비해서는 가볍고 얇게 발리는 편이고 피부의 결 표현력에 조금 더 중점을 맞췄는지 피부가 조금 더 매끈하게 표현되는 편이었는데 그래도 글로우 쿠션 치고는 커버력이 굉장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제형감 안에서 파우더 제형이 느껴지기 때문에 글로우 치고는 약간은 건조한 느낌이 있어서 이거는 극건성 여러분들은 조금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인 윤광은 너무 글로우하지 않은 자연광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닐라코 쿠션의 지속력을 보시면은 파우더 뭉침이 조금 군데군데 몽글몽글하게 보이는 편이었어요. 그리고 살짝 긁혀진 부분도 조금 보이긴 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피부에 굉장히 밀착감 있게 잘 붙어있는 편이었고요. 이제 식사를 하면서 휴지를 이제 코와 입 부분에 좀 닦아주었었는데도 이 코와 입 부분에 굉장히 잘 붙어있는 것으로 보아서 지속력 자체는 꽤나 괜찮은 쿠션이다. 바닐라코 특유의 커버력과 지속력, 밀착력의 느낌이 이번 쿠션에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힌스의 세컨 스킨 글로우 쿠션 십칠 호 포슬린 컬러 사용해 주었고요. 힌스의 쿠션들은 대체적으로 컬러가 차분하게 나오기 때문에 원래 피부 컬러의 호수보다 한 톤을 up해서 고르셔서 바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힌스를 얼굴에 올렸을 때 느꼈던 점은 정말로 얇고 곱다는 느낌이 일 차적으로 느껴졌고요. 발림성이 굉장히 좋고 양 조절이 많이 필요 없는 컨트롤이 굉장히 쉬운 종류의 글로우 쿠션이었어요. 그리고 분명히 촉촉하고 수분감 있는 느낌도 있기는 하지만 유분감도 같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커버력은 매우 낮은 편이었고요. 코 모공이나 요철에 부드럽게 한 겹 씌워진 느낌으로 스미듯이 발리는 제형이었습니다. 광광은 채소 윤슬광에서 이제 유분광 그 사이 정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힌스의 지속력을 보시면은 지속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우선 유분에 굉장히 많이 녹은 모습도 볼 수 있었고 긁힘도 굉장히 심하고 코나 이마나 볼 모두에 이제 다 껴진 부분이 굉장히 많아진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피지에 쿠션이 뭉치면서 이마 부분에 특히나 몽글거리는 게 좀 많이 보였어가지고 힌스의 쿠션은 지속력 측면에서는 매우 아쉬운 느낌이다. 하지만 세컨 스킨의 느낌으로 정말 자연스러운 느낌의 피부 표현을 하는 데에는 특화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두 가지 쿠션은 이제 송이분들께서 추천해주신 쿠션인데 아누아와 아떼의 쿠션을 한번 발라보았습니다. 얼굴에 먼저 올려본 쿠션은 아떼의 글레이즘 워터링 쿠션 일 호 누피치 컬러이고요. 이번 쿠션은 바르기도 전에 향기가 먼저 올라오더라고요. 굉장히 시원한 쿨링감 있는 냄새가 올라오고 얼굴에 느껴지는 피팅감이 굉장히 가볍게 느껴졌어요. 살짝 시원한 느낌으로 올라오는 편이었는데 그렇다고 완전히 가벼운 물의 느낌까지는 아니고 세럼 정도의 느낌이 나는 쿨링감과 입자감을 가지고 있었고요. 커버력은 조금 낮은 편이었습니다. 이제 작은 모공 같은 것들은 어느 정도 가려지는 게 보였는데 큰 모공 같은 것들은 제대로 메꾸지 못하고 이제 윤광만 들어가면서 오히려 모공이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쿠션은 여드름 피부시거나 모공이 좀 많으시면 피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떼의 쿠션 지속력을 보시면은 일단 파우더 뭉침, 유분의 녹음, 턱 까짐, 코의 녹음, 뭐 찍힘이 있는 편 등등등 해서 사실 글로우 쿠션이 가질 수 있는 단점을 어느 정도는 다 가지고 있는 쿠션이었는데 그래도 넓은 부분은 그나마 조금 남은 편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 쿠션 역시 지속력이 그렇게 좋다고는 사실 말씀을 드리기 어려운 쿠션이고요. 그리고 다음 쿠션은 아누아의 결 쿠션 이 호 라이트 컬러 발라보았는데요. 아누아의 쿠션과 아떼의 쿠션이 조금 공통점이 있었어요. 얼굴에 올렸을 때 굉장히 얇고 수분감 있게 올라가는 느낌이었는데 아누아가 아떼보다는 조금 더 커버력이 느껴졌고요. 그리고 아떼보다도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떼보다는 밀착감이 살짝 떨어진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게 단점으로 느껴지기보다는 얼굴에 정말 수분이 촉촉하게 스며들면서 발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모공이나 주름이 정말로 자연스럽게 메꿔지는 제품이었습니다. 이 아누아 쿠션은 결 표현이 정말로 예쁘고 정말로 얇은 쿠션이었고요. 그리고 아누아 쿠션의 지속력은 이게 지속력이 좋지는 않은데 꽤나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게 자연스럽게 녹는 편이었습니다. 이제 묻어남이나 지워짐이나 찍힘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적은 편이고요. 이게 지저분하게 녹는다는 느낌보다는 사라져버린다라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 쿠션은 조금 데일리 용도로 휘뚜루마뚜루 바르기에 좋은 쿠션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두 가지 쿠션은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쿠션입니다. 이십일 호 아이보리 제품 올려보았고요. 앞선 글로우 쿠션이 물론 좋기는 했지만 에스쁘아 쿠션은 얼굴에 올리자마자 우와 라는 느낌이 딱 나는 쿠션이에요. 굉장히 막 발라도 잘 발리고 일단은 균일하고 고르게 발리는 것 자체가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운 제품이에요. 그리고 두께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 커버력이 있는 편이고요. 에스쁘아 특유의 상아빛 컬러감이 굉장히 예뻐서 얼굴을 자연스럽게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컬러감이고요. 확실하게 이 쿠션은 좀 글로우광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에스쁘아는 지속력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유분이 많이 뭉치는 코 부분에는 확실히 이 유분과 파우더의 분리 현상이 드러나면서 조금 더 몽글몽글하게 보이는 게 심하진 않지만 있기는 있거든요. 하지만 이 파우더 자체의 밀착감이 좋고 굉장히 입자가 곱다 보니까 넓은 면적의 부분에는 거의 지속력이 그대로 이어지는 제품이기 때문에 지속력 자체는 굉장히 좋은 쿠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제가 휘의 쿠션 글래스 내추럴 일 점 오 피치 글래스 발라보았는데요. 이 제품은 에스쁘아가 수분과 유분의 비율이 일 대 일이었다면 휘는 진짜 수분이 촉촉하고 정말 얇고 잘 펴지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렇게 가볍고 촉촉하면서도 모공 요철을 진짜 깨끗하게 메꾸듯이 엄청 자연스럽게 스며들더라고요. 굳이 단점을 찾아보자면 수분감이 많기 때문에 픽싱 속도가 조금 느리다라는 거, 너무 힘주어서 누르면 퍼프 자국이 난다는 게 있지만 정말로 얇고 컨트롤도 쉬운데 커버력도 높은 제품이어가지고 정말 제품력에 깜짝 놀란 제품이고요. 휘의 지속력도 보시면은 글로우 쿠션 중에서 이거는 top tier로 지속력이 좋다라고 느껴진 제품이고요. 그리고 에스쁘아 휘 쿠션 발랐을 때 제가 캡 모자를 썼었거든요. 근데 이마에 두 가지 모두 정말 다 낀 부분이 없었어요. 물리적인 데미지에도 굉장히 강한 쿠션이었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쿠션은 진짜 우열을 가리기가 힘든 쿠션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쿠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정샘물의 프로래스팅 결핏 메쉬 쿠션 십구 호 페어라이트 컬러 발라주었고요. 오늘 보여드린 쿠션들 중에서 유일하게 쿠션의 두께가 경량화가 되어서 나온 쿠션이었어요. 일반 쿠션의 두께의 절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특이한 점은 원래 이 믹스 앤 터치 존이 안쪽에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바깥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조금 요상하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일단 얼굴에 올렸을 때는 이름 그대로 피부의 결 표현이 정말로 미쳤습니다. 특히나 요철이나 모공이 자연스럽게 밝혀지면서 진짜 피부가 좋아 보이고요. 살짝 당기듯이 바르니까 가장 베스트였는데 커버력도 이런 글로우 쿠션 치고는 그래도 조금은 있는 편이었어요. 근데 진짜 피부에 붙는 느낌이 너무너무 가벼웠고 그리고 드디어 정샘물에서 정말로 밝은 피부에 이제서야 어울리는 컬러 스와치가 나왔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정샘물 쿠션의 지속력을 보시면은 정샘물 쿠션도 조금 예쁘게 사라지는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지워짐이 조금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점이 좀 많이 아쉬웠고요. 유분에 녹아버린 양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장점이라면은 결 표현이 정말로 예쁘다 하는 건 진짜 장점이었지만 지속력 자체는 조금 많이 좋지 않은 쿠션류에 속하는 쿠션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데이지크의 워터 듀이 젤 쿠션 이십일 씨 쿨 로지 컬러 발라주었고요. 데이지크의 쿠션은 얼굴에 올리자마자 느낀 게 어? 내가 묻힌 거에 비해서 왜 이렇게 안 나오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퍼프를 보니까 퍼프가 먹는 양이 너무 많고 퍼프의 타공이 다 벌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퍼프 자체부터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데이지크의 쿠션 자체가 커버력이 그렇게 높지도 않더라고요. 너무 신기한 거는 이 쿠션이 그렇게 글로우하지도 그렇게 촉촉하지도 않거든요. 그런데도 신기하게 커버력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게 조금 신기했고요. 밀착력이 조금 떨어져서 모공 부각이 있는 점도 조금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데이지크의 지속력은요. 피부 표현이 좀 참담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은 더 자연스러워졌었거든요. 근데 모공과 요철 부각이 올라오고 긁힘, 지워짐, 뭉침 이런 것들도 다 보이는 편이었고요. 조금 더 솔직하게 말하자면은 제가 오늘 보여드린 글로우 쿠션 중에서는 가장 별로인 쿠션이었습니다. 이 쿠션은 조금 저의 추천을 드리기가 어려운 쿠션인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두 가지 쿠션 정말로 박빙인 쿠션이었는데요. 헤라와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된 웨이크메이크 제품 가져왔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웨이크메이크의 워터글로우 코팅밤 이 호 바닐라 아이보리 컬러이고요. 제가 이 코팅밤 제품은 리뉴얼 전 제품도 리뷰를 했었었는데 리뉴얼 전에 비해서 리뉴얼 후가 밀착력과 발림성이 조금 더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쿠션은 살짝살짝 밀어서 바를 때 조금 예쁜 편이었고요. 커버력도 꽤나 있는 편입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느낌이 색상이 좀 붉은기가 느껴지더라고요. 완전히 과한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홍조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티가 날 수 있을 정도의 붉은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쿠션의 최대의 장점은 두터운 느낌이 아닌데 굉장히 갓 삶은 달걀, 그 갓 삶은 달걀의 매끈함을 닮은 그런 피부가 된다는 거예요. 이 윤광 텍스처 자체가 굉장히 헬시광의 텍스처고 모공 요철 커버가 굉장히 잘 되는 편이기 때문에 정말로 피부가 건강해 보이는 게 너무너무 장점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웨이크메이크의 지속력은요. 지속력도 꽤나 좋은 편이었어요.
유분에 조금 덜 녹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 좀 제품이 사라지기는 하는 느낌도 있기는 하지만 그게 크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모공에 살짝 몽글거림이 보이긴 했지만 오히려 피부에 유분과 섞이면서 피부의 광이 조금 더 맨들맨들 반지르르 해줬다는 느낌이랄까? 이게 단점이 아니라 장점의 맨들맨들 반지르르 느낌이어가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굉장히 자연스럽게 광감이 같이 올라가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헤라 제품 발라보았는데요. 헤라는 진짜 이름값을 하는 브랜드죠. 밀착감이 너무너무 좋고 얇게 발리면서도 컨트롤이 정말 쉬운 게 장점이었어요. 여러 가지 글로우 쿠션을 리뷰하고 있지만 헤라는 정말로 바르면서 감탄이 나오는 제품이고 컬러 자체도 예쁘고 커버력이 엄청나게 완벽하지는 않지만 자연스럽게 요철이나 모공 부각 없이 커버가 되는 제품입니다. 마무리광도 굉장히 자연스러운데요. 윤슬광과 자연광 사이여가지고 내 피부인 듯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더 글로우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고요. 헤라의 지속력을 보시면은 콧끼임이 근데 살짝 보이는 편이었어요. 지속력은 정말로 좋아서 거의 변화가 느껴지지 않기는 했는데 파우더의 모공 뭉침만 좀 아쉬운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심지어 이 헤라와 웨이크메이크 제품은 여덟 시간을 바르고 있었는데도 지속력이 굉장히 길어서 열 시간째의 사진을 한 번 더 찍었던 거거든요. 이 두 가지 모두 지속력 측면에서는 이제 글로우 쿠션들 중에서 꽤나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리는 마지막 두 가지 쿠션은 글린트와 파넬 쿠션입니다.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글린트의 하이라이팅 쿠션 이십일 호 페어핑크 쿠션이고요. 이 글린트 쿠션은 일단 가벼운 제형은 아니었어요. 얼굴에 올리자마자 파우더 질감이 굉장히 잘 느껴지는 제품이었고 두께는 얇게 발리는데 처음에는 이 파우더 때문에 조금 몽글몽글하게 발리다가 계속해서 두드려주고 펴발라주니까 그제서야 조금 매끈해지는 이, 이 과정 동안의 터치가 조금 필요한 쿠션이었습니다. 그래도 모공 커버력과 요철 커버력은 굉장히 좋은 느낌이었고요. 파우더 질감이 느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글로우의 느낌보다는 일반적인 자연광 느낌으로 피부 표현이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글린트 쿠션의 지속력을 보시면은 기름에 조금 닦여나간 게 보이실 거예요. 콧끼임도 살짝 보이는 편이고요. 조금 아쉬운 건 모공의 구멍이 조금 뽕글뽕글하게 보인다는 게 조금 아쉬웠고 이마에 닦인 부분이 보인다든지 뭐 짤짤하게 뭔가 자국이 조금 보인다는 게 조금 아쉬운 쿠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쿠션은 파넬의 시카마누 세럼 쿠션 이십일 호인데요. 파넬의 쿠션은 발림성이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다이소의 파넬 쿠션도 굉장히 잘 썼는데 이 파넬 쿠션도 발랐을 때 굉장히 매끈한 피부 표현력이 너무나 마음에 들고 모공 요철을 너무 깔끔하게 커버해주더라고요. 제형감에 비해서 커버력은 그래도 좀 있는 제품이었고요. 파우더가 고운 게 느껴졌어요. 글린트의 파우더는 파우더끼리의 응집력 때문에 조금 엉긴 느낌이 있었다면 파넬은 정말로 부드러운 파우더 질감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파넬의 지속력을 이어서 보시면은 모공의 뭉침은 글린트에 비해서 훨씬 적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찰이 되는 부위의 뭉침이 조금 잘 보이는 편이었고요. 눈이나 코 근처에 이제 물리적인 닦임은 꽤 있는 편이었어요. 하지만 전반적인 유지력은 나쁘지 않은 쿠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피부를 기준으로 오늘 제가 발랐던 쿠션들의 스와치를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보았고요. 그리고 쿠션의 정가 가격 기준으로 이제 그램당 가격을 환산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컬러와 가격의 측면까지도 한번 같이 고려를 해보시면서 가을 겨울을 위한 글로우 쿠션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보여드릴 쿠션들 중에서 포도픽 글로우 쿠션 세 가지를 꼽아보자면은 저는 첫 번째 이제 헤라의 쿠션을 꼽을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픽 쿠션, 세 번째 에스쁘아 쿠션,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쿠션은 저와 비슷한 피부 타입이 아니셔도 조금 범용적으로 봐도 어느 분께서 쓰시더라도 조금 괜찮을 만한 쿠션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쿠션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오늘의 글로우 쿠션 영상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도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